자, 우리 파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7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미국의 대선 결과에 참 실망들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론에서도 뭐 계속 박빙이다, 정말 사상 초유의 박빙이다 라는 이야기가 막 쏟아져 나왔었잖아요, 그동안에. 그죠? 근데 이제 제 영상을 매일 보신 분들이시라면은 제가 사실 근데 계속 짚어드렸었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예요. 이미 10월 초부터 이 트럼프의 지지율 상승은 계속해서 유지가 됐었고 결국은 6대 4까지도 벌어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에는 트럼프가 압승했습니다. 압승. 이 언론이 정신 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현지 언론에서는 아예 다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참 진짜 창피하죠, 진짜. 그죠? 얼마나 답답합니까? 정신 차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 금투세 역시도요, 상황 봐서 지금 또 재입법까지 하기로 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나라 지금 언론, 정치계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공감이 되신다면 오늘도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제 이 트럼프 2기 시대를 우리가 준비를 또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 M7 기업들 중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만이 100% 트럼프를 지지하다 보니까 결국은 엄지척을 했다라는 거죠. 일론 머스크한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제 머스크 뒤에는 트럼프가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다 하잖아요. AI, 우주항공, 전기차, 에너지, 뭐 이 위성 통신, 그리고 이동수단, 하이퍼루프까지 안 하는 게 없어요. 그죠? 든든한 지원자가 또 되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2기 시대에서 말이죠, 이 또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되는 섹터가 있어요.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고요. 벌써 어제부터 오늘까지 방산주 좋았고, 오늘 조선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나 오늘 오전에 트럼프가 이 윤 대통령과 통화하면서 미국의 조선업은 한국의 협력이 필요하다, 이런 전화통화 한마디 있었다고 그냥 그대로 쏘아 올려줬거든요. 보이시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수혜 섹터도 있으니까 꼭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파두가 다시 한번 좀 하락을 보여줬는데 다시 밀고 올라왔어요. 그죠? 상승도 보여줬지만 21선 저항 맞고 다시 한번 빠져 내려오면서 어제 종가 비스무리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은 우상향 요 추세 자체, 21선을 좀 잘 지켜가는 우상향 추세가 지금 깨져 있는 상황이지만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19,000원 선을. 그죠?
잘 지켜주고 있고, 자, 여기를 지키지 못하면 제가 애초에 17,500원까지 빠질 수 있다, 정확하게 좀 이렇게 잡아드렸으니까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주봉상 17,500원, 요 21선 근처잖아요. 그죠? 여기만 이탈 안 나오면 돼요. 그래서 꾸준하게 지금 이 추세는 잘 이어져 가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 연말 안에 25,000원 돌파하는 걸 목표로 가고 있는 만큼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앞으로 이 고용량, 초고용량 기업용 SSD는 내년에도 잘 팔린다라는 거예요. 삼성, SK 하이닉스 역시 quadruple level cell로 승부를 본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결국은 지금 이 고용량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력이 부족하잖아요. 결국은 이게 잘 팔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HBM도 HBM이지만 아시겠죠? 대통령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이 AI 산업이 퇴할 일은 없어요. 지금 뭐 엔비디아, AMD, 뭐 퀄컴 뭐 이런 기업들도 지금 다 AI 때문에 투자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빅테크들 뭐 구글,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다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니 뭐 트럼프로 대통령 바뀌었다고 이거 안 할 겁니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SSD의 이 내년 성장 역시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파두의 컨트롤러 역시도 기대해도 좋다 이겁니다. 잘 팔리면 그만큼 많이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파두의 컨트롤러 수준은 앞으로도 꾸준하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무쪼록 힘 좀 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제가 자료를 업데이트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아직 내가 자료를 못 받아갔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정말 파두 응원의 마음으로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고 분석 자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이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자세한 내용들이랑 기업들 브리핑 제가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실시간 정보방에 내가 입장을 좀 하고 싶다, 저와 함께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김선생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링크 확인하시고 그냥 눌러서 들어오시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좀 단기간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고 싶다. 어차피 트럼프 2.0 시대에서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이런 종목들을 꼭 엄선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단기 꾸준한 수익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공유해드린 종목을 좀 잠깐 또 보여드리면, 자, 오늘 이제 11월 7일이잖아요. 그죠? 자, 일단은 좀 내리겠습니다. 자, 11월 7일 제가 오전에 현대힘스 이렇게 이제 공유를 해드렸어요. 이제 트럼프 2기 시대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조선 쪽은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현대힘스 제가 이렇게 드렸고, 매수가 시초가 매도가는 14,000원까지 잡아드렸고요. 손절가는 10,000원 이탈 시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차트도 제가 설명을 다 드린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시초가 매수 진입, 목표가는 14,000원 잡습니다. 이게 환율이 지금 1,400원이 넘어가서 오늘도 장이 좋지는 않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장 시작하고 나서 좀 충분하게 여유가 있었어요. 그죠? 충분히 여유 있게 잡아보실 수가 있었고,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좀 기대를 했는데 결국은 상한가를 들어갔다가 한번 좀 풀려 내려왔습니다. 상한가 갔다가 풀려 내려와서 일단은 목표가를 14,000원 잡아놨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재차 상한가를 다시 한번 좀 들어가 주게 되면서 지금 현재로서도 다시 상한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현대힘스 되겠습니다. 그죠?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상한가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요, 충분히 요 14,000원, 이 블랙 먼데이 때 요 가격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지금 상황이니까요. 오늘 30% 이렇게 이제 수익입니다. 그죠? 어제 종가 대비 30% 올랐어요. 정확하게. 이렇게 꾸준하게 단기 수익 챙겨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번 주 제가 월요일날 자익을 하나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이었나요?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드린 것 같네요. 자, 보시면은 네, 엄청나게 상승했었죠? 네, 이틀 동안 60%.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제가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꾸준한 수익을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내가 손이 느려서 빠르게 대응을 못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마침 또 트럼프가 당선이 됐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분명하게 이거 수출 계약 나와 줄 거고요. 방산 쪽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2조 규모 수출 계약 반드시 나와 줄 거고요. 이 지금 3중 바닥에서 출발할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마침 이제 트럼프가 당선됐으니까 이제는 모멘텀을 받고 쭉쭉쭉쭉 올라가 줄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정말 올해 연말 안에 3배 가능한 종목이니까요. 자, 이 대박 종목 잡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내가 대응 못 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거예요. 010-5938-3031 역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실시간 정보방 초대와 함께 이 종목 같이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의 대선은 뭐 트럼프의 승리로 이제 막이 내렸고, 이제 또 무섭게 또 일정이 하나 다가옵니다. 이제 금리를 또 결정할 미국이기 때문에 내일 8일 새벽이죠. 그죠? 내일 새벽에 이제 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금리 인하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일단 환율이 다시 한번 내려갈 겁니다. 지금 원달러가 1,400원이 넘었어요. 그죠? 지금 증시에 굉장히 좀 쉽지 않은 뭐 이런 모습들이고, 뭐 앞으로 뭐 수출에 대한 타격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이 트럼프 2.0 시대에서 우리가 반드시 또 살아남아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결국은 이제 미국 이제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도 항상 그래도 이런 섹터는 늘 수혜를 받아왔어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지금 같은 시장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실망하고 있을 그럴 여유가 없어요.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뭐 금리 인하 기조는요, 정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지속이 될 거예요. 연준의 파월 의장이 이야기했어요. 이 금리 결정에 대해서는 절대적인 정치의 개입은 없다. 단독으로 결정할 것이다. 그래서 26년까지 지속이 될 이 금리 인하를 우리가 좀 꾸준하게 기대를 해보면서 우리가 상승 랠리를 다시 한번 좀 경험을 해야 되는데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미국의 대선 결과가 저는 오히려 빨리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매도 빨리 맞고 다시 정신 차리고 올라가는 게 나은 거잖아요. 그죠? 앞으로 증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다시 한번 좀 다가와 주기를 희망하면서 꾸준하게 기회를 잡아 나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됐잖아요. 확실하게 또 우리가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대박 실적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완전히 그냥 뭐 바닥 구간으로 지금 추락을 한 이후에 대량으로 지금 매집이 들어와 있어요. 거래량 폭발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제 쏘아 올릴 일만 남았습니다. 이 대박 실적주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말씀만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자료도 제가 친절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top secret이고요. 확실하게 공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리포트 받아가시고 여러가지 내용들 바로바로 확인하시고 함께 또 우리가 공략 이어나갈 수 있기를 한번 또 희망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실리콘2라고 하는 기업 여러분들과 함께 또 진행을 하면서 결국은 이제 대박 실적이 나와주면서 두 달간 5배가 올라가 줬어요. 이런 실적 시즌에는 반드시 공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이 종목 여러분들 꼭 공략하셔서 큰 수익 한번 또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2024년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3개월도 안 남았으니까 이제 24년 안에 마지막으로 정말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이 대시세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투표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섹터별로 준비된 이 대장 종목 확실하게 여러분들 공략하셔서 정말 올해 안에 마지막 대시세를 꼭 만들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5938-3031 번호 대시세라고 의지를 가지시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동안에 진행했던 종목들 뭐 제주반도체도 크게 한번 수익이 났었고, 뭐 광무도 마찬가지고, 솔브레인 홀딩스 마찬가지고, 엔캠 마찬가지고, 그죠? 이렇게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금감원 규정 때문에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진 못하지만 정보방에 확실하게 초대해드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도 이 알테오젠이라고 하는 종목은 제가 1년 동안 꾸준하게 벌써 435번 영상 촬영하면서 정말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더 갈 거예요. 지금 이 11월 8일 이날부터 영상 찍기 시작했는데 5배 넘게 올라왔습니다. 저는 시가총액 최종 40조 원 이상까지도 목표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큰 수익 만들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되니까 그야말로 뭐 놓치면 후회하는 거고 잡으면 기회잖아요. 그죠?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연말 안에 반드시 잡으셔서 큰 수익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3분기 실적 시즌 확실하게 잡으셔서 여러분들 대박 수익 또 한번 만들어 가시면서 24년 하반기 대시세 여러분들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를 한번 또 희망하겠습니다. 각 섹터별로 확실한 대장 종목 준비해 놨으니까요. 이제는 의지를 한번 가져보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